너도 알다시피 그동안 현대사회는 화석 연료를 바탕으로 해서 발전해왔잖아.
그래서 지금 지구가 기후 위기를 겪고 있잖아. 지구 온난화 때문에 극지방에 빙하가 녹고 있어.
맞아. 화석 연료를 마구 사용한 대가로 인류는 그야말로 존폐의 위기에 놓여져 있지. 그래서 효성은 이 위기를 극복하고자 탄소 중립 소재 개발에 앞장서고 있어. 저탄소를 기반으로 하는 친환경 소재인 탄소 섬유와 폴리케톤을 개발해 탄소 배출을 줄이는 데 힘쓰고 있어.
탄소 섬유가 뭐야?
효성 첨단 소재가 개발한 탄소 섬유는 강철보다 10배 더 강하고 4배 더 가벼워서 꿈의 신소재라고 불리우지.
철보다 강하고 가볍다? 비행기 만들 때 쓰면 되겠다.
맞아. 자동차나 비행기 등의 동체를 더 가볍게 만들어주니까 이게 연비를 더 좋게 해서 탄소 배출도 줄여주지.
헉, 대단한데?
또 이게 내구성도 뛰어나서 수소 연료 탱크를 만드는데 핵심 소재로 쓰일 수가 있거든.
그러면은 친환경 에너지인 수소 에너지를 안전하게 운송하고 저장하는데 탄소 섬유가 큰 역할을 하겠다.
맞아. 그리고 효성이 세계 최초로 개발하고 상용화한 친환경 소재 폴리케톤이라는 게 있어.
폴리케톤?
폴리케톤은 대기 오염물질인 일산화탄소를 활용해 만든 거래. 폴리케톤 1톤을 생산할 때마다 일산화탄소가 0.5톤씩 줄어든대.
와, 진짜 대단하다. 근데 그거 어디다 써?
이게 워낙 초고강도, 초고탄성률을 자랑하는 소재라 자동차, 전기, 전자 분야의 내외장재나 연료계통 부품 등으로 쓰인대. 너 인류의 미래를 바꿀 청정 에너지가 있는데 그게 뭔지 알아?
글쎄, 바람? 물?
바로 수소야. 효성은 장기적인 투자를 통해 수소 에너지로 인류 에너지의 패러다임 전환을 이끌고 있어.
어, 맞아. 요즘 수소차도 많아지고 있잖아.
효성은 수소의 생산부터 공급까지 아우르는 수소 value chain을 구축해 친환경 수소 생태계를 만들고 있어. 특히 효성중공업은 수소 생산을 극대화하기 위해 울산의 세계 최대 규모의 액화수소 플랜트를 건설하고 있지.
세계 최대라고?
이 액화수소 플랜트가 완공되면 연간 약 10만 대의 자동차에 연료를 공급해 무려 13만 톤가량의 배기가스를 절감할 수 있대. 또한 효성 하이드로젠은 앞으로 계속해서 전국 곳곳에 액화수소 충전소를 건립할 예정이라고 해.
수소에너지 생산부터 충전소까지 효성이 수소에너지 활성화에 큰 역할을 하고 있네. 친환경 섬유 시장을 주도하고 탄소 중립 시대로 나아가고 수소에너지 생태계 구축까지 사회적 환경적 책임을 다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쉼없이 달려가고 있는 효성의 ESG 경영 행보를 응원합니다.